인도에 진출한 한국 기업의 대표가 현지인 노동자를 폭행한 사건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회사 측에서는 폭행이 아니라고 주장하지만 영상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회사 규모에 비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많은 공장이라고 합니다. 한국 기업들이 외국에 나가서도 비정규직에 의존하는 경영을 하면서 빚어진 사건이라는 해석이 나옵니다. 성지훈 피디가 취재했습니다.
한 한국인 남성이 인도 남성의 두 다리를 잡고 끌고 갑니다. 이후 한국인 남성은 그를 다리 사이에 눕혀놓은 채로 주변을 향해 고함을 칩니다. 가랑이 사이에 끼인 인도 남성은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합니다. 이 한국 사람은 현대기아 자동차의 하청업체 엠브이에이치 코리아의 인도 법인에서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최모 씨. 최 씨의 다리 사이에 누워있는 남성은 인도 첸나이 지역에 위치한 공장에서 일하는 노동자입니다. 이 사건이 벌어진 지난 일 일 공장 노동자들은 회사 대표인 최모 씨의 차량 앞에서 연좌 시위를 하고 있었습니다. 엠브이에이치 인도법인에서 최근 해고된 정규직 노동자 열다섯 명의 복직을 요구하는 시위였습니다. 데칸 크로니클과 뉴 인디안 익스프레스 등 현지 언론들은 이 사건을 전하며 한국 기업의 최고 책임자가 노동자를 폭행한 혐의로 경찰에 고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துன்புறுத்தினார்.
대표이사 외에 한국인 관리자들이 노동자들을 폭행한 정황도 보도됐습니다.
மனையில் பார்க்கலாம்.
현지 언론인 엔에스 세븐은 한국인 직원으로 보이는 한 남자가 공장 안에서 현지인 노동자의 멱살을 쥐는 장면을 보도했습니다.
காஞ்சிபுரம் மாவட்டம் தயாரிப்பு கடந்த இருபது தொழிலாளர்கள் இருவரை நிர்வாகம் பணியிடை நீக்கம்.
엠브이에이치 코리아는 현대기아차에 들어가는 부품과 내장 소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கடுமையாக தொழிலாளர்கள் ஈடுபட்டு வருகின்றனர்.
이천육 년 설립된 인도법인에서는 백이십 명의 정규직과 오백 명의 계약직 노동자, 백오십 명의 연수생이 일하고 있습니다.
பாதிக்கப்படாத வெளியாட்கள் சட்டப்படி ஒரு தொழிற்சாலையின் தொழிலாளர் போராட்டம்
이번 폭행 사건은 정규직 비율을 늘려달라고 요구하다 최근 해고당한 열다섯 명의 복직을 요구하는 시위 도중에 일어났습니다.
அவர்களை தொழிலாளர் மேலும் நபரின் மீது நடவடிக்கை.
노동계에서는 한 해외 법인에서 일어난 돌출적인 사건으로만 봐서는 안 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தெரிவி.
한국 기업이 해외에서도 비정규직을 많이 고용하다 노동자들의 저항에 부딪히며 벌어진 사태라는 겁니다.
한국에서도 지금 기업들이 정규직보다는 비정규직 채용을 많이 늘리고 있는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외국에서도 이러한 똑같은 행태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번 사태와 같이 이를테면 어, 상무이사면 이제 최고위급 관리자가 직접 이렇게 노동자들의 신체에 직접 폭력을 가하는 이런 식의 행태로 인해서 현지 언론에도 보도되면서 이게 결국에는 한국 기업 전반에 대한 어떤 인권 문제로 또 비화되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엠브이에이치 코리아는 사건 보도 직후 차량 진입을 방해하는 직원과 실랑이가 있었지만 폭행한 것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국민티비 뉴스 성지훈입니다.